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귀한 성경 공부 모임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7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를 위하여는 무엇을 가리키는 말일까요? 그것은 바로 앞서 함께 공부했던 5절과 6절에 나온 하나님은 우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는 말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를 위하여 사도로 세움을 받았으며 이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대한 그 분명한 목적 그리고 사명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 이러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과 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사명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또 믿음이 없이는 언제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축구 선수에게는 전후반 이 90분이라고 하는 시간, 그 시간 안에 상대 진영의 그 골대에 골을 넣어야 한다는 분명한 목적과 사명이 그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선수가 이 목적과 사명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경기에 참가한다면 그 선수는 결코 경기에서 이기는 경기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선수든 자신이 골을 넣어야 할 상대편 골대를 분명히 알고 그 골대에 골을 넣어야 한다는 자신의 그 사명을 안다면 그는 그라운드에서 더욱 최선을 다해 달릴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 그리고 보내심의 사명을 분명히 알아야만 내가 감당해야 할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처럼 부르심의 목적과 또한 보내심의 사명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각각에 맞는 목적과 사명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로마서 12장 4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 교회의 여러 지체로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는 각각에 맞는 사명이 주어지게 되는데, 이 로마서 말씀대로 어떤 이에게는 예언으로, 또 어떤 이에게는 섬기는 일로, 또 어떤 이에게는 가르치는 일로, 또 어떤 이에게는 위로하는 일로, 또 어떤 이에게는 구제하는 일로, 또 어떤 이에게는 다스리는 일로, 또 어떤 이에게는 긍휼을 베푸는 일로 각자에 맞는 사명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다양한 은사들은 교회를 더욱 교회답도록 만들어가게 하고 또한 그 은사를 각각의 지체들이 잘 감당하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건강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교회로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과 또한 사명을 깨달아 맡겨진 하나님의 그 일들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의 목적과 또한 보내심의 사명이 주어졌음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이 무엇이 되었든 맡겨진 목적과 또한 사명에 대한 분명한 인식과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맡겨진 목적과 사명에 대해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사도로 세움을 받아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와 같은 고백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노라. 내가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노라. 라고 하는 확신에 찬 믿음의 고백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